시골 할머니 집 왔어요. 추석 동안 쉬지 않고 먹을 예정이라 4kg 논바드론 해줬습니다. 구라 아니고 해놓은 추석 음식이 다 상했대요. 급하게 아구찜 외식으로 변경. 먹었으니 움직여야죠. 쭉 보이는 한 줄 다 속았어요. 전주 도착하자마자 술 먹으러 가요. 초딩 친구들 모임입니다. 화장지 그만! 휴지 조금씩요! 기깔난 곳에 데려와 줬어요. 맛은 있더라. 안 뽑히는데 10,000원 넘게 쓰길래 2,000원 기부했어요. 계속 실패하다 드디어 뽑았네요. 한일전에서 골 넣은 듯한 환옷. 22,000원으로 얻은 것. 웨이팅 걸어놓은 오래 왔어요. 근데 친구가 술 먹더니 갑자기 낭독회 해요. 저번에 만났을 때도 모순 이야기 하더니 오늘도 이러시네요. 하여튼 각 두 병씩 먹고 해산합니다. 다음날 다른 친구 껴서 또 만났어요. 대낮부터 고량주에 맥주 말아요. 물짜장은 안주일 뿐. 유리창 깨진 택시 타고 카페 가요. 스릴 지려요. 3명인데 디저트 4개 먹어요. 라스트 위크라는 곳인데 전주가 이름의 기원이래요. 급진급바 했더니 얼굴에 살이 하나도 없음. 소프라는 곳에 왔어요. 여긴 커피가 맛나요. 또 인형 뽑기 해요. 진짜 중독자 같아요. 포도시 사장님이 하사하신 음료 들고 어시장 오픈런 하러 갑니다. 그냥 그랬어요. 비주얼은 개쩔어요. 2차로 바 가서 보틀 하나 시켰어요. 둘이랑은 여기서 해산하고 고딩 친구가 근처에 있다길래 술 좀 더 먹었습니다. 새벽에 집 와서 소고기로 마무리해줍니다. 근데 순대국밥 못 먹고 서울 돌아와서 억울해요.